잠언 7장 악의 길로 가지 않는 길. 1000명의 부인을 두었던 솔로몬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하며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말을 경청하고 마음판에 새기라고 당부합니다. 솔로몬은 아들이 이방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말 것을 조언합니다. 삶의 후반기에 많은 이방 여인에게 마음을 뺏겨 하나님을 떠났던 자신의 삶이 후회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부강한 나라의 왕으로 주변 나라로부터 많은 조공을 받던 중 급기야 공주들까지 조공으로 받아 아내로 삼았습니다. 이 일은 계속 커져 솔로몬은 결국 1000명의 아내를 두기에 이르렀습니다. 각국에서 들어온 공주들이 가져온 우상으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우상 박물관이 되어버린 부끄러운 일을 후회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교훈하며 훈계하고 있습니다. 스올의 길, 사망의 길로 가지 않는 길은 제사장 나라의 법을 마음에 새기며 오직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시민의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은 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는 2절에서 3절까지 이 말씀을 꼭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